할렐루야! 한 주의 끝, 이 아침에 주님 품에 안겨 잠시 쉬어가길 바랍니다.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위로가 하루를 따뜻하게 밝혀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은 여호수아 십삼 장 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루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과 메드바 곁에 있는 온 평지와 헤스본과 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읍 곧 디본과 바못바알과 벳바알므온과 야하스와 그데못과 메바앗과 기랴다임과 십마와 골짜기의 언덕에 있는 세렛사할과 벳브올과 비스가 산기슭과 벳여시못과 평지 모든 성읍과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온 나라라. 모세가 시혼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혼의 군주들 곧 미디안의 귀족 에위와 레겜과 술과 훌과 레바와 함께 죽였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살육하는 중에 브올의 아들 점술가 발람도 칼날로 죽였더라. 루벤 자손의 서쪽 경계는 요단과 그 강가라. 이상은 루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모세가 갓 지파 곧 갓 자손에게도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야셀과 길르앗 모든 성읍과 암몬 자손의 땅 절반 곧 랍바 앞에 아로엘까지와 헤스본에서 라맛 미스베와 브도님까지와 마하나임에서 드빌 지역까지와 골짜기에 있는 벳하람과 벳니므라와 숙곳과 사본 곧 헤스본 왕 시혼의 나라의 남은 땅 요단과 그 강가에서부터 요단 동쪽 긴네렛 바다의 끝까지라. 이는 갓 자손의 기업으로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모세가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을 주었으되 므낫세 자손의 반지파에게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으니 그 지역은 마하나임에서부터 온 바산 곧 바산왕 옥의 온 나라와 바산에 있는 야일의 모든 고을 육십 성읍과 길르앗 절반과 바산왕 옥의 나라 성읍 아스다롯과 에드레이라. 이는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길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으니라. 요단 동쪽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이러하여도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여러분, 오늘 본문은 루벤 지파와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 지파에게 기업이 분배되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단순한 땅의 구분처럼 보이지만 이 말씀 속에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와 신실함이 깊이 담겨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미 전쟁에서 승리했지만 그 승리가 삶의 안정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기업의 분배가 필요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무렇게나 나누지 않으셨습니다. 각 지파의 특성과 상황에 맞게 질서 있게 나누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혼돈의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질서의 하나님이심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구조 속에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드러납니다. 바로 레위 지파는 다른 지파처럼 땅을 분배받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기업은 땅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 드리는 화제였습니다. 다시 말해 그들의 몫은 영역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이셨습니다. 이 장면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의 진짜 기업은 무엇인가? 우리는 종종 내 손에 쥐어진 것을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안전된 자리, 그리고 재물, 또한 어떠한 성취와 안전한 미래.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가장 복된 자는 땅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루벤과 갓지파는 요단 동편의 넓은 땅을 차지했지만 그 땅은 약속의 중심이 아니었습니다. 편안해 보였지만 영적으로는 매우 위험한 선택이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경고가 됩니다. 눈에 좋아 보이는 선택이 항상 하나님의 뜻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도 분배의 순간을 만납니다. 선택의 갈림길의 앞에서 어떤 기준으로 결정하고 있습니까? 내게 유익한가, 편한가, 쉬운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를 기준으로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레위 지파처럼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는 그러한 삶은 때때로 불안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가장 안전한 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공급이 되시고 우리의 보호가 되시며 우리의 미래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이 아침 주님 앞에 이런 고백을 했으면 합니다. 주님, 내 삶의 진짜 기업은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이 고백 속에서 우리의 삶은 흔들리지 않는 안전 위에 세워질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질서와 공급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여호수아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의 기준을 다시 세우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때로 눈에 보이는 것을 더 의지하고 손에 쥘 수 있는 것을 더 안전하게 여깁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고백합니다. 우리의 참된 기업은 세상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 한 분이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선택마다 성령의 빛으로 비추어 주시고 편안함이 아니라 믿음의 길을 택하게 하옵소서. 불평이 아니라 순종으로, 두려움이 아니라 신뢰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을 기업 삼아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길을 주님의 뜻 안에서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